첫 번째 A, B, C, D 보기 받고 오케이, 대명사 문제. 주어 자리가 빈칸 자리로 비어있네요. must 조동사 나오는 건 동사니까. 자, 동사를 빨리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에요. 두 번째, 비동사는 무조건 동사예요. am, are, is, was, were. 비동사는 has been, have been 이런 것도 비동사다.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please라고 하는 거 뒤 무조건 동사 원형을 쓰는 동사를 빨리 찾는 방법. 조동사, 비동사, please 뒤 요거만 먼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. must submit이라고 하는 게 동사로 나왔어요. 어, 주어 자리네요. 주어 자리는 어차피 답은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안 되죠. A번, 은는이가 당신은 yours, 당신의 것 이렇게 쓰이는 건데 기억날지 모르겠어요. 소유대명사는 앞에 있는 반복된 단어가 있어야지만 정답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건 앞 단어가 없어. 그럼 정답은 무조건 A번 정답. 이래서 다시 한 번 더 첫 번째, 보기 먼저 보고 A, B, C, D 파악하고 두 번째, 빈칸의 앞뒤로 봤을 때 혹시나 답이 찍힐 수 있으면 답을 찍으세요 라고 했었죠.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읽지 않아도 답은 어차피 하나. 당신은 제출해야 합니다. 무엇을요? 당신의 출장 경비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. 시험장 들어가면 거의 한 삼 초 만에 풀 수 있을 거예요. 이 번 문제요. A, B, C, D 확인했고요. that절부터 끝까지 자, 비동사 is라고 떴네요. 얘가 동사인 거. 그러면 문장에서 멀리 가지 말고 주어 자리가 빈칸이니까 둘 중에 하나만 자, 주격과 소유대명사 정답이 되는 거고요. 당연히 negotiate라고 하는 건 협상하다라는 뜻의 사람이 협상하는 거니까 B번 정답이 되는 거. 첫 번째 보기 보고 두 번째 빈칸의 앞뒤로 읽었을 때 주어 자리구나 주격 정답 될 수 있는 건 B번 정답. 이렇게 가면 충분합니다. 삼 번 문제요. to부정사가 타동사면 뒤에 목적어 명사를 쓸 수 있다라고 했었고 주로 목적어는 목적격을 쓰는 게 맞습니다. 재귀대명사를 쓸 때는 주어랑 동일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안 되고요. 정답 될 수 있는 건 B번의 정답이 되는 거. Let them know 라고 쓰여서 정답은 B번이었습니다. 사 번 문제 마찬가지요. 우리 전치사 뒤는 타동사, 전치사 또는 to부정사 뒤에는 목적어 명사 쓴다라고 했었죠. 마찬가지요. 다시 한 번 더 목적어 비교하자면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목적어 자리, 전치사 나오고 목적어 자리, 그리고 to부정사 나오고 뒤에 목적어 자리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요런 세 자리는 목적어 자리고 좋아하는 건 목적격, 소유대명사, 재귀대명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정답되는 건 당연히 with him 이라고 쓰여서 부사장님이 만날 거예요. 앤드류 씨를 만날 겁니다. 뭐 하기 위해서? 공유하기 위해서. 마케팅 계획을 공유하기 위해서. to부정사가 타동사면 뒤에 목적어 명사를 항상 가지고 와줘야 돼요. 그래서 마케팅 계획을 공유하기 위해서 만날 겁니다. 이 부사장님이 만나는 건 당연히 앤드류 씨니까 정답 될 수 있는 건 앤드류 씨를 만나는 거 him이라고 써야 되겠죠.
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랬을 때는 정답이 B번이 정답이 되는 거였습니다. 충분히 따라올 만하죠. 요 정도가 토익에 나오는 대명사 문제예요. 오 번 문제. 요건 좀 문제 풀면서 어색하고 힘드셨을 거예요. A, B, C, D 확인했고요. 어, 보니까 아까 격을 묻는 것처럼 I, my, me, mine 요렇게 떠 있는 게 아니라 them, her, it, itself 요렇게 나와 있네요. 이건 앞에 있는 대상을 지칭하는 걸 찾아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런 지칭하는 대상 찾기 문제의 대명사 문제였습니다. 왼 동그라미 체크하고 컴마 한번 끊으시고요. 접속사는 나중에 큰 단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접속사를 동그라미를 쳐는 게 좋아요. 자, 택배가 도착을 하면 말해주세요. 저의 비서에게. To go there. 거기에 가서 and 그리고 pick up. 가지고 올 수 있게요. 앞에서 가지고 오는 대상이 뭐였나요? 그쵸. 소포, 택배라고 하는 택배들, packages라고 하면서 지금 복수로 얘기했죠. 그러면 여기에서도 가지고 오는 건 뭐다? 당연히 복수로 나와줘야 돼요. 그래서 정답 될 수 있는 건 복수 형태인 them이 정답이 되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올 수 있게요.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pick them up 이라고 쓰여서 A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대명사 문제는 간혹 가다가 조금 어렵다라고 싶으면 이렇게 앞에 있는 지칭을 하는 대상을 찾아야지만 풀리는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육 번 문제요. A, B, C, D 확인했고 어, 이거 대명사 맞네 라는 거 확인했고요. 빈칸 뒤에 웹페이지라는 명사가 있어요. 명사 앞에서 명사를 꾸미는 뭐 쓴다? 소유격 쓰는 거. 소유격 our 정답되는 건 C번 정답이었습니다. 칠 번 문제 마찬가지요. A, B, C, D 확인했고요. 빈칸의 뒤에 보니까 managers 라고 하면서 명사가 나왔어요. 매니저라는 명사 나왔고 명사 앞에서 뭐 쓴다? 소유격 their 이라고 쓰는 거. 여러분, 요거 하나만 조심합시다. 보통 theirs를 좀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서요. theirs는 their 플러스 명사가 이미 돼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차, 그 사람들의 가게 이렇게 명사가 이미 돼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명사를 또 한 번 붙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정답 될 수 있는 건 their manager라고 쓰인 거. 이런 문제는 뭐 사실 일 초 만에 풀 수 있는 문제죠. 문장의 전체적인 해석도 필요 없어요. 뒤에 명사 매니저라고 나왔으니까 their manager라고 쓰여서 정답은 A번 정답이었습니다. 팔 번 문제 마찬가지 쉬워요. 어 보니까 대명사 문제네. 빈칸의 앞뒤로 확인하면서 children이라고 하는 명사 나왔어요. 명사 앞에서 뭐 쓴다? 소유격을 보려니까 소유격이 없어요. 그럴 때는 소유격을 강조하는 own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. 정답 될 수 있는 건 D번이 정답이 되는 거. 그들의 아이들이라고 쓰여서 정답 될 수 있는 건 D번이 정답이었습니다. 구 번 문제 마찬가지. 자, 일단 컴마 한번 끊을 거고요. while 동그라미 체크. 최라는 사람의 가방은요, 매우 light한 반면에 라고 나왔고 seems to라고 나왔으니까 얘가 동사, 여기는 주어가 들어갈 자리. 주어에는 이런 것들은 안 되고요. 주격과 소유대명사만 된다 라고 했어요. 주어 자리에 주격 쓰는 건 좀 많이 나오는 건데 여기에서는 당신은 좀 무거운 것 같습니다 라고 하니까 말이 좀 어색한 것 같아요.
Yours라고 했던 뭐다? Your backpack을 얘기하는 정답 될 수 있는 건 B번이 정답이었습니다. 그래서 해석 자체가 당신의 것이라고 했던 사물로 해석되고 있고요. 앞에 반복된 단어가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였으니까 정답 될 수 있는 건 B번 정답이었습니다. 마지막 십 번 문제요. A, B, C, D 확인했고요. 관용적인 표현으로 암기하자라고 했던 거, 그 동료 중에 한 명, 내 친구 중에 한 명, 내 동료 중에 한 명이라고 해서 a colleague of mine이라고 쓰여서 정답은 C번 정답이었습니다. 자, 대명사 문제는 요 정도예요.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도 많이 어렵진 않게 등장할 거고요. 이거는 속도를 치는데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합니다. 대명사 문제의 간단한 기본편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고급편에 있어서 혹시나 내가 팔백오십 이상의 점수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뒤에 있는 고급편의 재귀대명사 그리고 좀 어려운 유형의 문제들까지 극복하면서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팔백오십까지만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뒤로 넘어가셔도 상관없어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